Vanakkam Tamil. 쉽고 재미있는 생활 타밀어 안녕하세요. 쏙쏙타밀 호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뭐뭐에 대하여 라는 의미를 가진 pathi 여러 가지 활용 예문을 같이 보시면서 쓰임새를 익혀볼게요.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실게요. Athai pathi solla mudiyuma? 그것에 대해 말해주실 수 있나요? 원래는 아다이 빠띠이지만 spoken tamil에서는 빨리 발음해서 아다빠띠라고 합니다. 그것에 대해. 두 번째 볼게요. Avan unnai pathi ketan. 그가 너에 대해서 물었어. Unnai pathi, 너에 대해서. 세 번째 문장. Yarum athai pathi kavala padale. 아무도 그것에 대해 걱정하지 않아요. Yarum, 아무도라는 의미예요. 그 다음에 athai pathi, 그것에 대해 kavala padale, 걱정하지 않습니다. 라는 의미의 표현입니다. Naan athai pathi yosikiren. 나는 그것에 대해 생각해요. யோசிக்கிறது 생각하다 라는 동사의 변형입니다. 더 많은 예문들 같이 볼게요. Unga family-ei pathi sollunga. 당신 가족에 대해 말해보세요. Family-ei pathi, 가족에 대해. Unga school-ei pathi ezhudunga. 당신의 학교에 대해 써보세요. School-ei pathi. Ennai pathi enna ninaikireenga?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Ennai pathi, 나에 대해서. Ithai pathi neenga enna ninaikireenga? 이것에 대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? 자, 이렇게 뭐뭐에 대해서 라는 pathi의 쓰임새를 알아보았는데요. 앞 페이지에 나왔던 யோசிக்கிறது와 조금 전에 본 நினைக்கிறது 동사는 똑같이 생각하다 라는 의미의 동사입니다. 그런데 யோசிக்கிறது는 일반적인 생각 또는 아이디어를 의미하고 நினைக்கிறது는 특정한 상황, 이벤트, 그리고 인물에 대한 견해를 생각할 때 쓰입니다. 이 두 가지 동사를 잘 구분해서 쓰시면 되겠어요. 오늘 배운 표현도 실생활에서 활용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난드리, 아주따, 레슨누꾸 빠뽀.